연말 안성 분양시장이 뜨겁습니다. 7월에는 공공분양, 10월에 아양지구 공급 물량이 나오면서 수도권에 관심을 끌었는데 12월에는 공도읍의 공도 서희스타힐스에 이어 총 2개 단지가 더 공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서 다룬 안성 분석 콘텐츠를 보셨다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공도읍은 평택 생활권으로 포함돼서 안성에서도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지역이죠. 그래서 오늘 소개할 단지들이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죠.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세대수가 더 많은 안성 우방 아이유쉘 STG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도읍 양기 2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주소는 양기리 302-2번지, 총 948세대 규모고요. 구성은 전용 84제곱미터 2개 타입이 주력으로 총 946세대고 전용 148제곱미터 펜트하우스 타입이 딱 2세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입지는 공도읍 중심가에서도 약간 떨어져 있고 안성 시내에서는 먼 편입니다. 그래서 인프라를 걱정했는데 아무리 봐도 기우입니다. 따져보면 초품아 슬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바로 곁으로는 롯데마트 안성점이 성업 중입니다. 롯데시네마가 운영되고 있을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 초등학교도 가깝습니다. 문기초등학교가 도보거리에 있는데요. 서동대로를 따라가면 거리가 300m 남짓에 불과합니다. 도보 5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976세대 규모의 안성공도 서해그랑블, 860세대 규모의 송정그린빌과 함께 타운을 형성하게 될 전망입니다. 참고로 원래 안성공도 서해그랑블은 지난해까지만 해도 100여 가구 미분양이 있었는데 올해 3월에 깨끗이 미분양분 해소에 성공했고 심지어 지금은 억대 웃돈이 붙었습니다. 지난해 전용 72제곱미터 분양가가 2억 3천만 원이었는데요. 올해 8월에 최고 3억 3천만 원으로 실거래가 성사됐습니다. 상담 몇 회에도 정도가 있는 법인데요. 다음 확인할 단지는 공도 승두지구 A2블록에 공급되는 해링턴플레이스 안성 공도입니다. 지하 2층, 지상 29층, 5개동 705세대 규모입니다. 구성은 전용 59제곱미터가 2개 타입으로 총 484세대, 전용 75제곱미터가 169세대, 전용 84제곱미터가 52세대입니다. 전반적으로 중소형 구성이네요. 입지는 공도읍 중심지역입니다. 도보 10분이면 평택시 경계를 넘을 수 있을 정도로 평택에 가까운 위치이기도 합니다. 스타필드 안성이 직선거리로 1km 거리에 있고 공도초와 공도시외버스터미널도 가깝습니다. 승두지구 초입에 근린생활시설도 들어설 예정이니 생활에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특히 이 단지는 교통면에서 아주 유리한데요. 안성 톨게이트가 지척이라 경부고속도로를 타기도 편리하고 38번 국도와 인접해서 평택 도심 생활권을 드나들기 쉬운 위치입니다. 분양가는 두 단지 모두 크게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최근 공급 일정을 알린 공도 서희스타힐스와 비슷한 수준의 분양가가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도 서희스타힐스는 전용 84제곱미터 분양가가 최고 4억 원이었고요. 전용 74제곱미터는 3억 6,200만원, 전용 59제곱미터는 3억 400만원이었습니다. 3.3제곱미터당 가격으로 정리하면 1,200만원 내외네요. 주변 시세에 비해서는 저렴한 편입니다. 지난해 공도읍에 입주한 공도우방 아이유쉘 전용 84제곱미터가 최근 4억 4천만원으로 거래된 걸 보면 당첨과 동시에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두 단지 모두 청약 과열 지역의 민간 택지 민간 분양 물량이므로 청약 요건도 같습니다. 안성시 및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사람이 청약할 수 있고요. 순위 내 경쟁 시 안성시 거주자가 우선 공급을 받습니다. 1순위 요건은 1주택 이하 세대주로서 청약통장 가입기간 2년 이상, 지역별 예치금 납입하셔야 하고요. 5년 이내 세대원 전원 당첨 이력도 없어야 합니다. 예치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성시 공도읍이 청약과열지역이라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주택은 가점제 75%, 추첨제 25%로 공급됩니다. 분양권 전매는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금지되고 재당첨 제한은 5년입니다. 종합해보면 조용하면서도 있을 건 다 있는 생활환경을 원하신다면 안성 우방 아이유쉘 STG를, 평택 생활권에 더 매력을 느끼신다면 해링턴플레이스 안성 공도를 고려하시면 되겠군요. 전용 84제곱미터 물량은 안성 우방 아이유쉘 STG가 압도적으로 많고 합리적인 소형 물량은 해링턴플레이스 안성 공도에서만 찾을 수 있다는 점도 유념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